이거 이쁘다, 그쵸? 와, 이것도 이쁘다, 그치?
아, 이거 이쁜 게 왜 이렇게 많아, 이 누나. 좀 골라.
오케이, 이거 두 개. 우와, 에폭시 스티커래, 이거.
에폭시의 뜻은?
얘 푹신하네.
이런 거 스티커 아니 답답 아니 안 답답해요. 아, 보고 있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뭐하냐?
아이패드.
누나 요즘 포카포장 유행하는 거 알고 있지?
응, 내 친구들 많이 하더라.
포카포장 한 거 있어?
아니, 나 친구들이 하는 것만 봤어.
아, 답답하네. 빨리 우리 아이브 누나들 포카포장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놀라지 마라. 내가 사실 아이브 누나들 팬사인회 당첨됐어.
응.
아이 진짜.
아이브 팬사인회 당첨됐다고?
그래. 아, 그래서 팬사인회 가가지고 우리 아이브 누나들 그 포카포장에서 주면 얼마나 좋아할 거냐.
와, 언니들 완전 감동할 것 같은데?
그래 그래. 포카포장 하러 가자고.
근데 나 재료 없는데?
다이소에 가면 다 있잖아.
그럼 지금 다이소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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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싸둥이들, 제가 유튜브로 찾아봤는데 이 안에 고무송이랑 뭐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걸 넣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이거 하나 구매하고, 그리고 인덱스가 필요하거든요, 인싸둥이들. 맞죠? 일단 이 작은 인덱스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거랑 그리고 이제 스티커 사러 가볼게요.
우와, 파스텔 톤.
이야, 이거 이쁘다, 그쵸?
우와, 스티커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것도 이쁘다, 그치?
아, 이거 이쁜 게 왜 이렇게 많아, 이 누나. 좀 골라.
오케이, 이거 두 개. 와, 미치겠다. 어떡하지?
나 누나 때문에 미치겠다.
<laughs> 오, 이거 데코 스티커네. 꾸민 거 보니까 이쁜 거 같죠?
아, 여기 지금 딱 포카가 있네.
그쵸? 이거 갈게요. 이거 이쁜데요? 그쵸? 인싸동이들 이거. 나 이거 둘 중에 뭘로 갈까? 그럴 땐 두 개 가야지. 이것도 예쁘다. 이거 봐. 여기 홀로그램 꾸미기. 어? 들어왔네? 어쩔 수 없다. 사야겠다. 우와, 에폭시 스티커래, 이거.
에폭시의 뜻은?
얘 푹신하네.
저 이거 사도 될까요?
아, 얘 피디님까지 왜 이래요? 그만 좀 사, 그만 좀.
인싸동이들, 포카 포장해서 줄 때 이거 에어캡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 볼록볼록 튀어나온 걸로 사겠습니다. 이거랑 뭐가 들어있을지 모를 것 같은 이 분홍색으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 게 많네요, 진짜로.
또 가시죠. 인싸동이들, 그리고 통이 많아야 되잖아요.
아, 통 아까 샀잖아.
아, 뭔가를 또 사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뭘 사야 될지 몰라서 일단 통은 여기서 맞추고 다른 거 사러 갈게요.
아, 그만 좀.
그리고 포카 포장할 때는 손톱이 예뻐야 돼요.
어? 사고 싶은 거 사는 거잖아.
아니야, 포카 포장할 때 손톱이 예뻐야 돼. 이게 국룰이야.
스캔할 게 많을 것 같은데.
별로 안 돼요.
자, 벌써 10,000원 넘었고요. 10,000원 넘었는데 아직. 누나 돈 얼마나 쓰는 거야, 진짜? 와, 침착하다, 침착해. 지금 가격 얼마 나왔는지 보질 않는다. 45,000원.
돈 좀 빌려주라.
당황했지, 솔직히. 당황했잖아. 이렇게 <laughs> 당황했잖아.
인싸동이들 다이소에서 사온 거 세팅해봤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아이브 언니들한테 전해줄 포카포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카포장 하기 전에 네일팁을 붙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일팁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떼서, 오! 바로 붙어! 예쁘죠? 짠! 다 붙였지롱! 어때요, 인싸동이들? 예쁘다! ASMR. 카드를 꺼내볼게요. 자, 저는 랜덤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우리 언니! 리즈 언니다! 주변 안 묻히고 넣은 다음에 인덱스 저는 리즈 언니 지금 노란색 머리니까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이 위에 이렇게 붙여주고 <laughs> 처음 하는 거 티나죠? 톡톡톡톡. 비즈 스티커로 옆에를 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오! 예쁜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금박 홀로그램으로 리즈 언니는 반짝반짝 빛나니까 별을 달고. 오, 너무 예쁘다! 그쵸? 야옹이도 같이 언니와 함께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에폭시 스티커 붙일게요. 하트. 아유, 이거 손톱이. 언니 얼굴만 보이도록 주변 스티커를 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 손톱이 아니라 언니한테 붙으라고. 언니 옆에. 예쁘다! 이렇게 하나 완성했고요. 어때요, 인싸동이들? 쿠팡에서 아이브 포카를 샀거든요? 이걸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번에도 리즈 언니 나오면 나 진짜 리즈 언니가 나 좋아하는 거야. 와! <laughs> 리즈 언니 나 좋아하네, 진짜로. 대박. 리즈 언니랑 악수해야지. 여기 아까 예쁜 거 샀잖아요, 저희가. 이걸 뭐라고 할까? 슬리브에 넣는 꾸미는 것들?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근데 이게 살짝 안 맞는 느낌인데? 사진을 바꿀게요, 인싸동이들. 얼굴만 나온 사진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걸로 하나 다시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리즈 언니 과연, 과연, 인싸동이들 과연! 오, 이서 언니 나왔어요! 와, 핸드폰 배경화면 같아. 빨간색으로. 인싸도 이제 이번에는 레이스를 한번 붙여볼게요. 아, 인싸동이들 손톱 붙이고 이거 어떻게 해요?
아우!
내놔. 아, 진짜 답답해, 답답해.
아우.
아,
자, 이렇게 탑로더에 넣어주고요. 이봉도 빨리 줘!
이상한 데를 뜯었어.
<laughs> 응.
일단 줄게. 이게 잘못 뜯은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뭐야? 이게 테이프가 아니었어요? 조용히 너의 자리로 돌아가거라. 그러면 이번엔 귀여운 이 스티커를 해볼게요. 봉두야,
아, 정말.
너도 이렇게 될 거야, 좀 이따가.
이것도 테이프 아니야!
어?
뭘 산 거야?
이거 테이프 아니라고. 아, 이건 테이프야. 짠, 이렇게 뜯는 거지롱.
스티커구나.
응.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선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것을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화려한 거에 화려한 거. 이번 포카의 컨셉은 입체감입니다. 인싸둥이들 너무 예쁘죠? 얼굴은 그냥 너무 예쁘니까 놔두고 옆에만 이렇게 꾸며줬어요. 어때요? 또 쿠팡으로 도무송을 샀어요. 그래서 도무송도 언니들한테 줘보도록 할게요. 원영 언니 도무송이랑 유진 언니도 이렇게 넣어주고 6명 딱 됐네. 레이 언니 언제 나왔지? 이제 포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도무송도 넣고, 그리고 빠질 수 없죠. 간식. 짠! 당 떨어질 때마다 당 충전하시라고 콩달콩 맛 하나씩 넣어줘야겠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저는 이 포장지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고 지면 짠! 인싸둥이도 어때요? 제 포카포장 너무 예쁘죠?
누나, 포카 포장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내가 보여줄게요, 인따둥이들.
너 할 줄 알아?
아, 당연하지. <laughs> 봉두의 포카 포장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제 손이 너무 통통한 것 같아요. 저도 이 손톱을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 예쁜 걸로 한번 붙여볼게요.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지금 사이즈가 <laughs> 이거밖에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대헷? 왜? 됐는데! 짜잔! 인사동이들 어때요? 너무너무 예쁘죠? 그럼 지금부터 포카 포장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소리를 내더라고요. 저 이래봬도 다 봤어요. 한번 뽑아볼게요. 어우, 손톱이 길어가지고. 잠깐만요. 손이 안 들어가요. 손가락에 살이 쪄가지고. 자, 하나 뽑아볼게요. 과연 누가 나올까? 제 생각에는 유진이 언니, 아, 유진이 누나 나올 것 같거든요. 오, 레이 누나! 저는 그냥 기본 슬리브보다 이런 홀로그램 슬리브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인싸둥이들 어때요? 이것만으로도 이미 엄청나게 예뻐요. 하늘색을 한번 붙여볼게요. 근데 이렇게 붙이면 아무래도 포카를 가리잖아요. 이럴 땐 뒤쪽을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인덱스까지 붙여줬고요. 자석 포토카드 top loader가 있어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포카 포장에서 제일 어려운 건 이런 거 스티커. 아니, 답답, 아니, 안 답답해요.
아, 보고 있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이 진짜 내 손톱 입구 어디니? 할 또 있다. 잠깐만. 딱 들어가요. 그래서 나비 느낌으로 약간 노란색으로 한번 꾸며줄게요. 어떻게 붙이던 말든 이렇게 그래도 예쁘잖아요. 그렇지요. 제가 나비로 이행시 해볼게요. 나란 놈은 비를 닮아. 장미로 이행시 한번 할게요. 장난이었어요. 아까 삼행시는. 미. 자, 이렇게 다 꾸며봤는데 이게 뭔가 밋밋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에요. 이게 제일 예쁜 거예요. 일단은 우리 레이 누나 하나 꾸며봤고 또 두 개 더 꾸며볼게요. 짜잔! 포카 꾸미기 끝! 리즈 누나 제가 한번 과하지 않게 예쁘게 한번 꾸며봤고요. 가을이 누나는 제가 한번 생일 파티처럼 꾸며봤어요. 제가 지금부터 포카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진 언니 하나 드리고요. 원영 언니 드리고요. 이렇게 넣고요. 빨리 넣을게요. 자, 넣고 이제 제가 지금부터는 간식을 드릴게요. 마이쮸가 맞는지 한번 일단 확인할게요. 마이쮸가 맞네요. 아이브 누나들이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맛있다. 새콤달콤 넣고요. 잠깐만, 이게 무슨 맛이지? 생긴 게 포도 맛인 것 같은데? 포도맛 맞아요. 뭘 뜯어졌어요. 아, 일부러 뜯은 게 아니에요. 맛있다. 아, 들어가네요. 다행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내 손 또! 짠, 완성!
아, 언니들한테 줄 거 얼굴 이렇게 가까이 대.
<laughs> 아, 뭐가?
그리고 스티커도 없고 이게 뭐냐?
내게 누나 거보다 훨씬 더 예쁘거든요. 누구 게 더 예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봉두라고 빨리 지금 당장!
봉다죠, 봉다.
봉두라고 봉두 봉두.
저기
예?
네?
저도 포카포장 해도 될까요?
네? 갑자기요?
저도 유진 언니한테 포카포장 해주고 싶어요.
근데 유진 언니 아니잖아요. 유진 동생이잖아요.
해도 될까요?
<laughs> 네, 하세요. 저희 포카 많아요.
<laughs> 아, 재밌어 보였나봐.
이나, 안녕하세요. 저는 예피디입니다. 자, 그러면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저도 해보겠습니다. 카드부터 골라볼게요. 이 사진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스티커 이거 사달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저 이거 사도 될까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보라색 컨셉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릴 때 이런 거 꾸미고 노는 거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좋아요. <laughs> 강아지 상이니까 강아지를 한번 붙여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요. 그러면 이 하트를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최초 번복. 제 손에 붙여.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고양이 아니에요?
아. <laughs> 그리고 저는 네일을 즐겨해서 네일 팁을 따로 붙이지 않았어요. 제 고양이로 꾸몄으니까 고양이 얼굴도 하나 붙여줄게요. 인싸둥이들도 고양이 좋아하나요? 저는 고양이, 강아지 다 좋아하는데 못 키우고 있어요. 알겠어요? 유진 언니를 좋아하는 마음을 담아 아주 하트 천국이고요. 그리고 뭘 해야 되죠?
자랑.
짠! 제가 총 3개 다 꾸며봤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짠! 고양이 컨셉. 이것도 너무 예쁘죠? 진주로 포인트를 해봤어요. 이제 약간 시크한 느낌으로 해봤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짜잔!
저 예피디님 만든 건 알겠는데 지금 내 얼굴을 너무 가리잖아요.
아, 너무 마음에 드나 봐.
아니 뭐 자랑을 이렇게 해.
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아, 나 여기에 널 하리보를 안 샀다.
이미 관심 넣었잖아. 상관없잖아.
아니야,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리보를 넣어주려고 했는데. 아, 누나 미안해. 좀 사다 주면 안 돼?
내가 왜?
누나 팬사인회 안 갈 거야? 나한테 표 있어.
예피디님 같이 가시죠.
제가 왜?
피디님도 팬사인회 안 갈 거예요?
봉자님 가시죠.
그래, 빨리 다녀오세요.
Yes go! 인사. 이봉도 하리보 젤리 없어서 이걸로 사왔어.
봉자님 왜 그러세요? 이게 뭐죠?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널 한 입에 삼킬 테야.
너 뭐하냐?
안녕하세요. 아이투 팬사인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투 팬사인회.
아이두?
네, 맞습니다.
아이두?
제가 분명히 아이투 팬사인회 당첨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이브 누나들. 아이브 누나들.
아이브 팬사인회라며!
No no no, 아이투. 아이 귀여운 뽕두의 줄임말이죠. <laughs> 그럼 지금부터 아이투 팬사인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야, 장난하냐?
아, 오씨죠, 오씨. 외자고 오크.
장난치냐고!
오크.
아이브라며!
동생한테 항상 좀 잘해주세요. 지금 내 가방이 벗겨져요. 지금. 처음부터 내가 아이드라고 했잖아.
아니, 넌 아이 머리 큰 봉두다, 이 자식아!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유진 언니를 가지고 장난치다니.
예피디님! 아, 잠깐만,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